저 비 와서 오늘 안 나올라는데 두 분 콜라보 때문에 기껏 나왔어요.
진짜요? 어, 아, 너무 귀엽다. 너무너무 귀여워. 네, 하나씩만 있는 거예요?
네네.
아, 어떡해. 근데 막 노래 나오니까 약간 흥겹다. <laughs> 처음엔 약간 정신 사나울까 했는데 흥겨워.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laughs> 이쁘구만. 다시 브이 해줘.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어? 어? 칠 등이 없는데.
칠 등 여기에서 원하시는 스틱 한 장 골라가시면 되세요.
아, 네. 아, 아, 진짜요? 오.
와.
아니, 사라져 주셨어. 저 찍는다니까 내려가 주셨어요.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만지시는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워. 고봉, 고봉.
이름이 뭐지?
고, 고옹이? 고옹이래요.
아, 뺐어, 뺐어. 아까 뺐어.
이제 서일코 신상들이 도착을 해서 한번 같이 보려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스티커들이고, 스티커가 이번에 총 여섯 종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우선 일상 조각이에요. 해서 이거 아프지 마요. 이게 스윗드림 친구들 토끼랑 곰돌이 친구들 데리고 와서 그린 거거든요. 이거는 아침 식사.
하고 얘네는 장보기 시간, 치카치카 양치를 해요 까지 이렇게가 일상 사종이고, 이 친구들이랑 같이 컨셉을 해서 주사기랑 샌드위치 같은 것도 제가 카라비너로 제작을 했어요. 근데 중국 업체다 보니까 조금 기간이 필요해서 도착을 할 수 있을지 <laughs> 걱정이 됩니다. 이제 가져갈 수 있다면 서일코에 가져가고, 조금 연기가 된다면은 어, 다따따에 가져갈 것 같아요. 그리고 글리터 핀 버튼을 했는데요. 이것도 중국 업체에서 했는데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글리터 부분이. 어, 이게 진짜 실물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엄청 만족 중이에요. 저 지금 저번 사곰찢 준비 영상에도 찍었었는데 이렇게 핀 버튼을 하나씩 이렇게 넣어서 드릴 예정입니다. 이쁘죠? 그리고 이 친구들이 A군과 B양인데 이렇게랑 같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A군, A군의 휴일 하고 이게 B양, 이게 B양의 휴일 해서 각각의 일상을 담아봤고요. A군과 B양은 샘플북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게 뒷대지를 제가 모조지 스티커로 제작을 하고 표정도 살짝 다르게 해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라서 모조지까지 활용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준비하고 이거는 이제 서일코에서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끝! 이렇게 디피를 마무리했어요. 샘플북도 만들고 글리터 핀 버튼도 이쪽에 있고, 이번 뽑기 이렇게 이걸 뜯으면 등수가 나와요. 이게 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뽑기도 있고 디피 마무리했습니다. Good good. 부스 내부는 이래요. 이렇게 지금은 굉장히 가지런하게 해뒀는데 이게 행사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이번 스티커팩, 콜라보 스티커팩이고요. 이렇게 하나씩 떡볶이를 완성시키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스가 다 나란히 있어서 찾기 엄청 쉬우실 거예요.